안녕하세요. 해밀정원의 밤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름밤 정말 좋죠. 나와 있으면 너무 아름다워서 밖에서 서성거리다가 어, 이번에 옥상 어, 테라스 공사 한 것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옥상까지 이렇게 빔으로 다리를 놨어요. 굉장히 원만하게 잘 놓았는데요. 이 바닥은 이렇게 자갈로 처리했고요. 이렇게 대문을 달았고요. 여기는 합성목으로 어, 깔았어요. 이 합성목이 어, 오일스텐 같은 거 칠하는데 음, 어, 아니요. 오일스텐 같은 거 칠하는 일 없이 오랫동안 단단하다고 해서 이번엔 이걸로 했습니다. 아, 말을 정말 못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쵸? 근데 아, 얘는 저희 남편과 아들과 같이 철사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게 불 켜면 굉장히 예쁜데요. 잠깐 눈에 들어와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집 뒤에 몇 개를 이렇게 조명등을 설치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계단을 올라갈라 치면 이렇게 예쁜 꽃들도 하나씩 장식을 했죠. 이렇게 올라갑니다. 저 밑에가 화장실인데요. 어, 여기 사람들이 오르락내리락 하게 되면 버티칼을 좀 내려야 되겠죠, 화장실은. 그런 불편함이 약간 있기는 하지만 여기 어, 여기 부분을 텄어요. 여기를 터가지고 바닥을 터서 이렇게 다리를 놨죠. 계단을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는 아직도 미완성이라 합성목으로 데크를 깔았고요. 음, 어쨌든 비교적 만족합니다. 여기 대문임에 여기 문을 설치했어요. 여기 문이 열고 이렇게 저는 거의 또 블루에 요거는 약간 또 블루가 또 딥 블루, 어두운 블루죠. 이렇게 설치를 했고 그 방범 겸 방범창을 만들어서 문을 이렇게 닫는 걸로 이렇게 모기도 안 들어오고 또 더울 때 안으로 문도 잠글 수 있게끔 만들었거든요. 근데 아직은 제가 얘들한테 대해서 서툴러요. <laughs> 자, 이렇게 했고요. 자, 여기 음, 여기 여기 하단 부분에 이렇게 조명을 다 넣었어요. 정말 이번에 수 인테리어 사장님 멤버진들 정말 고생 많았어요. 더운데 여기도 이렇게 예쁘게 조명을 넣었고요. 유리 천장이 다 하늘이 다 보일 수 있게끔 유리를 유리로 마무리했습니다. 어, 저 아래 제가 보이네요. 이렇게 했고요. 여기 어, 손 닦고 간단히 어, 청소할 때 물도 사용하고 해야 되니까 어, 냉온수가 이렇게 온수기도 설치를 했답니다. 예쁘죠? 음. 제가 저번에 올려드린 이 콘솔 리폼한 거 자랑스러워요. 정말 이쁘네요. 해놓으니까. 아, 자, 이렇게 조명을 넣었고요. 오늘은 빨간색으로 어닝을 설치했는데 많이 고민했거든요. 생각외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빨간색 아래에 있으면 얼굴도 더 많이 예뻐 보인다나. 그래서 더 예뻐 보이려고 빨간 어닝을 설치했습니다. 아, 저번에 보여드렸던 이렇게 테이블 같은 거 요런데 너무 어, 고제틱해서 또 제가 그렇게 고생하지도 않은데 인테리어 사장님이 제가 이런 고제를 좋아하는 걸 아시고 이렇게 해주셨는데요. 이 테이블까지 짙은 나무색이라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크릴 물감으로 이렇게 테이블을 다 칠했습니다. 칠하고 사포질도 하고 이렇게 여기까지만 했습니다. 이 편상까지 하면은 너무 도드라지고 이상할 것 같아서 그 이렇게 또 냉난방 아니죠? 이건 뭐라 그래요? 냉 온방 에어컨까지도 설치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동안 제가 모아두었던 얘는 뭐냐고요? 이거 저거예요. 어, 도예할 때 이거 물레. 참 옛날 사람들 대단하죠? 물레.
얘가 뭐냐고요? 예, 아무도 못 맞추실걸요? 조금 끔찍한 <laughs> 기기긴 합니다. 옛날에 이게 지덫이었다고 하네요. 지덫. 이렇게 예쁜 작은 창. 아, 한동안은 꼴통품이 좋아서 많이 모아놨었는데 갑자기 그것도 한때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만 해도 충분히 여기, 여기 이게 밖에 이게 청기화로 되어 있는데요. 되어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쏠려 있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인테리어 사장님이 이렇게 일부러 연출한 것처럼 장식 다 이름 만들었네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저희 집에 있는 꼴통품 이런 것들을 이렇게 장식을 했습니다. 너무 화려하고 이쁘죠? 여기 앉아서 밖에 보고 저기 저수지 바라보고 커피 마시면 짱입니다. 짱. 여기는 저희 옥상 테라스를 연결되었던 안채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이렇게 집이고요. 저 몰랐어요. 이런 거 하면서 이렇게 제가 말도 못하고 바보 같고 멍청한지 정말 몰랐습니다. 그렇지만 저를 자꾸 깨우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어, 유튜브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저한테 힘 좀 주세요. 이렇게 또 구독자가 조금씩 <laughs> 늘어나야 재미있을 것 같아요. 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밤도 행복한 밤 되세요. 이거는 제 여기 이제 겨울에 화목난로까지 설치를 그 뭐지 아주 설치를 해버렸어요. 하는 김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미리미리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공사할 때 했답니다. 자, 부족한 자이지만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